지금은 경기 침체입니까?
지금은 이제 경제 학문적으로만 먼저 말씀드리면 침체가 아니죠.
네.
둔화입니다.
네.
엄격한 의미에서. 그러니까 둔화는 플러스를 깎아먹는 흐름이고요. 그러다 지하실로 들어가는 게 침체에 해당된다. 이렇게 표현해 보고요. global recession이 그동안에 역사적으로 여러 번 왔었는데 그 기간을 이렇게 쭉 나열해 보면 이게 폭이 크겠죠. 이런 식으로 오고 저런 식으로 오니까 폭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근데 global recession에 오는 구간 중에 지금 22년, 23년을 그려보면 아직 0 밑으로 안 떨어진 구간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23년에 본격화되고 좀 안타깝지만 이 경기 침체가 20년처럼 팬데믹 경제 위기라는 단어처럼 움푹 패였다가 다시 돌아오는 흐름이 아니라 L자형으로 점점점 안 좋아지는 흐름. 그래서 장기 침체 국면으로 접어드는 가운데 지금은 침체가 안 왔고 더 큰 거는 23년에 오고 그 초입에 해당되는 국면에 놓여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경기 침체다 아니다라고 판단하는 기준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예를 들면 지금도 너무 안 좋다고들 하잖아요. 안 좋은 게 뭐 고물가, 고금리, 뭐 고환율, 무역수지 적자, 뭐 7개월 연속, 경상수지 적자, 뭐 정말 수출 둔화, 뭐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런 표현들 해봐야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그런 경기 침체는 없어요, 사실은. 예를 들어 무역수지 적자 7개월 연속. 그래봐야 우리 부장님 월급 줄으신 적 있어요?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체감하실 만한 그런 침체는 없는데 그 침체는 23년에 어떤 식으로 찾아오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도 이자 상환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데 이게 눈덩이처럼 쌓이고 있습니다. 이자 상환 부담이 가중돼요. 23년 초에 가장 가중되는 시점이 옵니다. 그럼 이자 상환 부담은 커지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명목소득과 실질소득의 차이예요. 두 분의 통장에 찍히는 그 소득이 명목소득이거든요. 그걸 물가상승분을 반영한 게 실질소득의 개념이에요. 그게 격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결국은 통장에 찍히는 소득은 그대로인데 어쩌면 혹은 그건 느는데 그거 가지고 살 물건의 개수가 줄어드는 흐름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지고요. 특히 경기 침체의 본격적인 그런 모습을 여러분이 체감하시는 그런 경우는 말 그대로 고용 침체가 와야 돼요. 고용 침체는 아직 안 왔어요. 왜냐하면 고용이 경기 후행적 변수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도 후행적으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 어려워요. 쪼들려요. 또 투자 위축을 단행해요. 어떤 사업군을 정리해요. 그러고 나서 고용 침체가 시작되는 겁니다. 원래 고용 절차상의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본격화되는 것은 이 겨울 끝자락입니다. 그러니까 2, 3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경기 침체가 우리가 실감되게 느껴지는 그런 국면이고, 그리고 그것이 경기 침체의 거의 초입에 해당된다.
안타깝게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어려우면 어렵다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근데 아까 그 성장세가 그 줄어드는 것과 마이너스를 얘기하셨는데 특히 이제 주요국 경우에는 이제 분기별로 역성장도 꽤 있었고, 근데 그런 거는 그러면은 역성장이지만 그래도 일시적인 둔화로 보는 또 다른 이유가 수치 말고 이제 둔화로 보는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경기 침체 이제 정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스태그플레이션의 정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우리가 체감할 만한 그런 경기 침체를 겪지는 못한 거예요.
네. 네.
예를 들면 부동산 가격도 많이 조정된 건 사실이지만 올라간 그 고점 대비 떨어진 정도로 본다면 아직 그 전 저점보다 떨어지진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플러스를 까먹는 국면이에요. 여러 가지 지표들이 다 까먹는 국면이지 오히려 2020년 1월 기준으로 해서 그거보다 더 떨어졌거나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미국에서도 저렇게 자신 있는 게 고용 지표가 워낙 좋잖아요.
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기본적으로 쇼티지가 계속되는 마당에 과연 경기가 침체가 돼도 고용이 이렇게 굉장히 어려울까 막 그런 생각도 들어요. 지표상의 고용.
네.
물론 이제 본인이 만족하는 일자리를 얻는 것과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차이가 있겠지만 그 국가적인 어떤 고용 지표가 그렇게 심각하게 실업률이나 이런 부분이 떨어질까, 저기 폭증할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네. 그 폭등할 것, 실업률이 올라갈 것을 예측하는 것도 Fed도 마찬가지.
네, 네.
그리고 IMF나 OECD나 주요 국제 기구들도 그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네.
그 내다보는 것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린다면 일반적으로 투자 침체가 먼저 야기돼요.
네.
왜 그러냐면 이놈의 금리를 부담해가지고 신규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가장 대표적인 사인이 애플이 아이폰 14을 증산 계획을 철회했잖아요.
네.
네.
그게 가장 대표적인 사인이에요. 이자 상환 부담을 갖고서 증산할 수도 없고 또 경기 침체 때문에 수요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굳이 증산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설비 투자 규모를 줄이고 또 많은 기업들이 지금 위기 경영 대응을 하고 있잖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경제 전망이 제 주 전문 분야라서 정말 많은 기업들의 그 경영 전략 회의에 참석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지금 심각한 국면인지를 제가 먼저 질문을 통해서 그 대표님이나 회장님의 질문을 통해서 더 체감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위기 국면을 이제 인식하는 거야. 그러면 이자 상환 부담이 지금 어느 정도냐면 우리 영업이익을 가지고 이자를 지금 부담할 능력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그 기업의 비중이 30%가 넘어요. 지금도. 근데 이자 상환 부담은 앞으로 더 가중되겠죠. 금리가 더 올라가겠죠.
네.
시중금리도 22년 끝자락 23년 초까지도 시중금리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자 상환 부담 더 가중되고 도저히 신규 투자 안 하는 게 낫겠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사업 부문을 철회하는 결정을 해요.
음.
이게 사업 재편이고 구조조정인 거예요. 이게 투자 위축인 거고. 근데 이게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특정 기업에게는 돈 안 되는 거 먼저 철회하는 거 간단한 일일지 모르지만 중소 중견기업 공급업체 입장에서는 그냥 절대적인 매출이 사라짐을 의미해요. 이런 게 경기 침체의 수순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 해고 절차, 희망퇴직이라든가 이런 절차가 후순위로 나오죠. 희망퇴직 오늘 공고한다고 해서 오늘 퇴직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실업자라는 단어, 취업자가 실업자가 되는 그런 것이 보통 경기 후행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경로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결국 투자 위축, 건설 투자나 설비 투자나 공공부문, 민간 부문 다 할 것 없이 위축되는 경로가 이제 찾아오는 거예요. 이게 금리 인상기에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거예요. 도저히 이 금리를 가지고 생각해 보세요. 신사업 하겠습니까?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업 규모를 줄이는 게 좋은 전략이 되는 거예요. 기업 입장에서 허리띠를 졸라매는 거죠. 그런 국면이 계속 전개되다가 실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일자리도 정말 사라지는 그런 게 23년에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장 나타나지 않고 후행적으로 시차를 두고 반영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씀.
어쩌면 미국 입장에서 특히 너무 좋은 질문 주셨는데요. 고용이 그만큼 강하니까 강도 높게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죠.
네.
고용마저 약하면 그럴 수가 없는 것이죠.
네.
근데 그렇게 믿고 가다가 실제 경기 침체가 진행되는 과정에서는 말 그대로 실업률이나 고용 지표들이 역시 어둡게 나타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건설이나 설비 관련 투자가 줄어들고 있나요? 그게 수치로 나타나고 있나요?
맞습니다. 그럼요. 그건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니고 세계적으로 그런 현상인 거죠. 더더구나 우리가 안타까운 것은 경기 침체라는 그 성적표를 못 받아본 상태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10월을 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10월, 11월, 12월이 4분기잖아요. 근데 GDP나 설비 투자, 건설 투자 다 마찬가지 3분기 실적치도 안 나온 거예요. 항상 우리 속보치가 나오고 나중에 확정치가 확정치도 안 받아든 상태, 3분기 확정치도 안 받은 상태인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4분기 실적이라는 그 성적표는 더 이따가 나오겠죠. 23년이 돼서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소위 경기 침체를 여러분 체감하시기에는 이런 성적표를 받아보고 나서는 늦으니까 먼저 어떤 수순으로 경제가 국면이 전환되나라는 것을 확인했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좀 경기 침체와 둔화를 좀 구분하기 어려우시다면 우리 사이클을 항상 그리잖아요. 사이클 이렇게 그릴 때 플러스로 올라가는 게 이게 성장이죠.
네.
플러스에서 플러스로 더 올라가는 성장. 그리고 이게 둔화죠. 그리고 밑으로 꺼지는 게 침체죠.
침체.
그리고 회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가지 국면을 이해하실 때 지금은 정말 말 그대로 마이너스 침체로 접어드는 그 초입, 그렇게 정의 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있다. 기업들 비상대책 경영회의에 많이 참여하시니까 자, 요새 이제 기사로도 이제 뭐 LG그룹이 워룸을 만들었다 뭐 이런 얘기도 전해지고 실제로 어떤 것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정말 심각합니다.
어떤 것들을 가장 우려하나요?
제가 사실 이 자리에 오기 전에도 모 기업의 그런 자리에 갔고 어떤 또 형식의 모임들이 있냐면 공급업체들하고
네. 네.
네.
여러분 다 아실 만한 제가 기업명을 거론할 수가 없어서 특정 기업의 굉장히 유명한 그 모임이 있죠.
네. 네.
1차 벤더사들의 모임.
네.
그런 모임에 가서 지금 뭐가 위기 상황이고 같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모색하는 거, 그런 자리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네.
또 공급 구매 담당자들의 모임이 있어요. 예를 들면 그럼 구매처들이 지금 공급망 병목 현상이 해소가 안 됐고요. 제가 뭐 기업에 이거는 밝혀도 될 것 같은데 올해 초에 농심그룹에 가서 앞으로 강달러 기조가 나올 것이고 더더군다나 원자재 가격이 22년 중반까지 계속 상승할 테니까 연초의 경영 전략으로서 제가 뭐를 제안했을까요? 비축분을 확보하라. 밀, 콩, 옥수수, 식용유 이런 비축분을 충분히 확보해서 달러 강세 기조에 대응하고 또 원자재 가격 상승에 대응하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런 얘기를 해드림으로써 기업들이 나름 앞으로 이런 국면으로 가고 있구나. 그러면 그 상황에서 나는 뭘 준비해야 될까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는 중인데 지금 기본적으로 기업들의 그 고민은 뭐냐면 뭐를 줄일까입니다. 뭐를 더 확대할까가 아니라 컨셉이 뭐냐면 이 경영학에서 얘기하는 게 당장 돈 되는 게 캐시 카우라고 하죠. 그리고 지금은 돈은 안 되지만 투자가 많이 있지만 나중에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거야 하는 그런 사업군을 이제 스타 사업군이라고 하잖아요. 결과적으로 뭐를 줄일까요?
스타 사업군.
스타 사업군을 줄이죠. 지금 돈 안 되는 거. 그러니까 R&D 지출 같은 거 줄이고요. 교육비나 지금 당장 돈 안 되는 것들을 줄이자. 이게 허리띠 졸라매기고요. 근데 단적으로 앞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뭐 다른 이제 언론사의 그 기자분의 질문에 대해서 저도 우연히 답변 드리다가 그런 표현이 나왔는데 기업 대기업들이 허리띠를 졸라매다가 결국 그 사업 영역은 특정 기업의 절대적인 매출이기 때문에 중소기업들의 목을 졸라매는 결국 이런 것들이 경기 침체로 연결되는 국면이라는 거죠. 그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기업들은 지금 현재 경기 침체에 대비하고 있고 그 경기 침체는 <clears throat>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건 내년 봄 2월이나 3월쯤일 거다 그렇게 말씀을.
네. 그런 것은 정말 뚜렷한 지금은 예를 들면 이제 침체되는 것들의 사인이 심리 지표들이에요.
네. 네.
심리 지표는 대표적인 선행 지표잖아요. 그러니까 선행 지표들을 가지고 지금 안 좋게 있고 앞으로도 안 좋게 될 거야. 예를 들면 OECD 선행 지표 저도 굉장히 많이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이게 100 밑을 밑도는 거. 아, 이제 앞으로 안 좋아지겠네. 이런 사인들인 거야. 선행 지표들을 가지고. 근데 실적 지표도 아직 안 나온 상태고 물가나 고용이나 이런 것도 지난달 지표를 다음 달에 받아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지표들 아직 받아보지도 않은 상태인 거죠.
그렇죠.
3분기 지표도 다 마감이 안 된 거예요.